멱살 잡아도 무죄래.
목숨이 붙어있는 한 고통밖에 되진 않아요.
<laughs> 소라카? 내가? 저기 들어온 사람 누가 있지? 아, 레오나 들어올 때 잠깐만, 저기 서포터가 몇 명이냐? 이게 뭐야? 나 이거 해도 되니? 여기서 소라카를 하는 게 내가 제일 그게 적긴 하겠다. <laughs> 야생만 입고 <laughs> 만나고 싶어? 괜찮을까? 아, 우리 야생만 지켜줘야 되는데. 저분은 내가 코스프레 해도 눈부시게 아름답다 그래. 그냥 하는 말이야. 안 보고 하는 말이야. 저거 내가 봤을 때 저분 방송 꺼놓고 채팅만 봐. <laughs> 화면 안 보는 거야. 서포터에 레오나가 들어올 때 탈진을 걸어야 되나? 레오나는 다 CC기잖아. 누구한 다 판테온한테 탈진을 걸어야 되나? 드레이븐 고정이라고? 아, 저번에 드레이븐이 좀 어렵다고 하시긴 했었어. 최소 라디오 모드. 그러니까 라디오 모드일 확률이 높아. 탈제비가 개단단하다고? 그러니까 안 죽겠는데? 투표하세요. 전판도 힘들었는데 이겼다고? <clears throat> 야, 나만 계속 그림이 달라. <laughs> 아, 모르가나님도 다르네. 소라카 귀엽다, 야. 근데 얼굴이 너무 많이 다른데? 재밌네, 저렇게 이벤트성으로 하는 것도. 확실히 감성 좀 만져줄 줄 알아. 10주년 캐릭터 어떻게 해요? 몰라, 이거 되게 시즌 1 때부터 있었던 챔피언들이 뭐 저런 게 있었다고 하는데, 아까 <laughs> 말파이트는 너무 충격이었다. 소라카쯤 되니까 괜찮네. 소라카 싫어한다고? 괜찮아. 나 되게 못해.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저쪽 팀이잖아. 당신이 들어올 때 침묵을 거의 안 걸 거야. 카탈리스크를 먼저 가고, 이거 가고, 이거 가고.
만물의 균형.
Rank ban first? 아이, 근데 나는 self ban이야, 나는. 걱정하지 마. <laughs> 내 스킬이 아무도 안 맞아.
칼바람 나락에
아, I can't only W. 아, I can only W. 어디 갖다 못다 붙은데. 아, 다 못해, 암튼. I can use skill W only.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Understand? <laughs> 내가 영어를 왜 하는 거야? 한국말 알아듣는다는데 자꾸 영어 써. <clears throat> 야, 저기 투표하세요. 투표 마감할 거예요.
잘한다. 자꾸 우리 때리냐? 이거 뭐 손마 해야 돼 여기서? 아, 나 W지 나는. 투표하세요. 투표 지금 하세요. 지금. 지금 하세요. 조만간 마감할 겁니다. 약간 좀 안 싸우고 있을 때. 투표 마감합니다. 5, <clears throat> 4, 3, 2, 1. 투표 마감합니다. 마감. 승리에 7분, 패배에 4분 하셨네요. 괜찮은가 보네. 우리가 조합이 괜찮은가 본데? 잔나 점멸 뺐다고? 그래? 잘했어요. 어떻게 뺐는지 모르겠죠. 난 나를 믿음으로. <laughs> 괜찮다. 야, 이 스킬 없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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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파, 씨. 아우, 아파, 씨. 제이스. 제이스 스킬 어쩔. <clears throat> 아야야야, 이걸 맞네. 아야! 아, 드레이븐한테 힐을 해야 되는데 자꾸 쟤한테 힐을 하네. 아! 소라카를 싫다고 하더니 저렇게까지 와가지고 날 잡다니. 소라카 싫어하는 거 인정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소라카를 정말 싫어하는구나. <laughs> 저 정도로 와서 소라카를 잡을 정도면 그렇구나. 소라카가 싫구나. <laughs> 주유기가 새로 왔습니다, 여러분. 드레이븐은 저에게 오세요. 에이씨, 이런. 야야, 레오나한테 썼다, 야. <laughs> 야, 레오나한테 썼다. 아, 진짜. 나 스킬이 없어. 레오나한테 탈진을 쓰는 건 무의미하고, 내가 또 판테온이나 제이스, 아이, 깜짝이야, 씨. 아이, 깜짝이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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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우와! 또 누구한테 힐해야 되냐? <clears throat> 저 뭐야, 동그란 거? 아, 잔나가 저렇게 되는구나. 아우, 자꾸 내가 맞아, 이거. 아우, 제이스한테 맞으면 죽는다, 나. <laughs> 살려주세요. 나 저 뒤에 거 좀 먹고 올게, 님들아. 나 이거 같이 먹자. 아이씨, 저거 자꾸 날아와. 아, 왜 이렇게 멀리까지 날아오냐, 저거. 아, 눈덩이다. 나 어떡하냐. 난 곧 죽을 거야. 내가 제이스한테 죽고 싶, 아! 제이스한테 죽고 싶지 않아 하려 그랬는데, 이씨. 아니, 뭐 사거리가 저렇게 길어, 제이스가. 제이스 누구니? 날 찾았어? 아, 날 찾았니? 어, 그래. 날 찾았구나. <laughs> 잘 찾네. 귀신같이 찾네, 나를. 꽤 멀리 있었는데, 또. 나 없는데 싸움 붙이고 있어. 내가 없으니까 싸웠겠지. 일로와, 내가 힐하러 가고 있으니까. 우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받아라, 나의 바나나. 바나나, 나나나나나, 바나나. 어디 갔어? 아야, 씨. 아야, 야, 이걸 내가 맞는다고? <laughs> 이걸 내가 맞네? 나 오늘 참. 아! 아이씨! 점멸 썼는데, 씨, 늦었어, 씨. 아이씨, 점멸 늦었다. 아이, 오는 거 봤는데. 아이, 늦었어, 늦었어, 씨. <laughs> 투표 마감했어요. 게임 시작하고 마감합니다. 아, CC기가 무서우니까 나는 헤르메스를 가겠어. 헤르메스 가도 되냐, 근데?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헤르메스 가는 게 맞나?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든. 아, 닉변했어요? 아, 양파강 미드 실종님이세요? 왜 자꾸 실종시켜요, 다들. <laughs> 저것도 실종이네. <laughs> 노예 실종이야, 이번에는. <laughs> 아야! 아, 저 날아오는 창 봐. 뭐 날아오는 게 이렇게 많어. 아, 무서워. 와, 이 뭐가 이렇게 많이 날아오냐. 이거 너무하잖아. 주유해라. 아, 예. 장난, 장난. 아! 아! 으아! <laughs> 살려줘! 아, 무서워, 무서워. 아이, 늦었어. 으! 어이, 제이스 너무 무섭네. 어서 오세요. 아, 정말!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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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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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조합 차이가 많이 나? 아, 그랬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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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곧 죽겠구나. 곧 죽겠구나. 나 죽어야지. 내가 이거 살아서 뭐해? 조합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였어? 아, 그치. 우리 원딜, 탱, 힐. 저기는 서포터가 많긴 한데, 아, 이 지속적인 딜 하기가 쉽지 않겠네. 제이스가 혼자 다 하려면 힘들겠구나. 그렇구나. 그러네. 그래서 나 워모그가 위치가 바뀌었던데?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우, 누군데 이렇게 열심히 푹푹 잘 들어가? 와, 굉장히 공격적이다. 멋있다. 내가 할 때는 세주아니가 잘 안 되던데. 막타 내가 먹었어 언제 또? 아! 아이씨. <laughs> 아, 이런. 아, 이런. 아이, 제이스한테는 꼭 내가 죽네. 에헤이. 내 누나. <laughs> 아니, 제이스한테 저렇게 맞은 게 너무 많아서 나는 되게 막 그냥 근데 내가 죽으면 다 제이스한테 맞아서 죽었다고 보면 돼요. 내가 죽은 거는 지금 보시면 5kill이 거의 다 대부분 제이스한테 <laughs> 맞아 죽었어. 피가 간다 간다 갈 때 제이스한테 다 맞아 죽었지. 아, 그치. 워모그 살아간 거임. 아무튼 그런 거임. 왜? 뭔 일 있었어요? 왜? <laughs> 치킨이 왜? 뭐 맞았어? 우르르르르 맞았어? 뭐야? 모르가나 앞에서 저게 사라진 거야? 안 맞은 거야? 난 제이스 스킬 맞으면 많이 아파. 베일이다. 왜 안 눌러져? 됐다. 와, 세주아니가 엄청 든든하네.
케일 10주년 일러? <laughs> 케일? <clears throat> 힘들어? 조합 차이가 많이 나네요. 저쪽에 딜을 할 수 있는 친구도 많지 않고. 아, 제이스한테 죽고 싶진 않아. 제이스한테 죽고 싶진 않아! 아! 제이스 개똥챔이라고? 칼바람에서 제이스 되게 좋다고 들었는데? 또 아닌가? 제이스 칼바람에서 제이스 poking 피하는 것만큼 어렵다라고 지식백과에서 <laughs> 그랬는데 아닌가 봐. 아닌가 봐. 됐다 됐다. 3000. 똥챔이야? 아, 옛날 말이야? 아, 너프 너무 먹었다고? 아, not good 챔피언. 그렇구나. 그러니까 나도 좋은 줄 알았더니 이게 꾸준히 칼바람 내에서 버프나 너프가 많았다고 하더라고. 워모그도 많이 너프 당했다고 하고. 루비? 포션? 아, 그럴 걸 그랬나? 아, 지금 봤다. 협곡 너프? 그냥 프로 잘 쓰니까 개 너프했대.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디 갔어? 아이고, 왜 이렇게 날라댕기냐 다들. 살려주세요. 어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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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eal은 왜 자꾸 안 주냐고? <laughs> 그러게. 힐을 준다고 줬는데, 아, 그러게. 힐을 줬는데 이상하다. 아야, 나야, 왜 나야? 잠깐만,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나야? 나니? 아, 나 잡고 가려고. 깜짝 놀래라. 그지? 당신이라면 그럴 수 있어. 에, 써렌 감사합니다. 아, 조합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저쪽에 원딜 하나만 있어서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조합. <laughs> 에, 오케이. 그렇죠. 감사합니다. 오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딴 똥챔으로? 정말? 와, 오리아나 딜 봐. 그러니까 제이스가 되게 열심히 했는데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